1월 달에 솔로 미니앨범 2집으로 컴백을 해.
다 같이 박수!
공교롭게도 우연히 그 전에 아역을 잡아놨는데.
아, 그러니까 그렇지. 공교롭게도 우리의 우정을 이렇게 알려주고 싶었는데
그지.
그럼 U-KNOW 장르는 어떤 걸로 나와?
전체적인 장르가 이름이 있어.
뭐야?
누아르.
아, 느와르.
누아르. 6개 트랙인데 6개 트랙 뮤직비디오를 다 찍었어.
다 찍어.
본인이 직접.
다 찍었어. 이번 내 이제 타이틀 이제 장르 누아르인데 거기에는 황정민 선배님이 나오시고 미스터 선샤인의 이정현 씨 악역 전문으로 해주셨던 그분도
와.
오.
나오시고 그 다음에 멜로 편에서는 지금 경우의수 얼마 전에 주인공했던 신예은 씨가 출연하시고.
그 정도 찍으려면 보통 집 하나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근데 너무 정말 감사했던 게 뭐냐면 멋있었던 게 특히 정민이 형 개런티 없어.
안 받았어? 와!
Oh my 허쉬.
진짜로.
와.
어떻게 알아?
내 친구 정민이 그 중학교 때 같은 반.
그래.
그래서 나는 근데 연락 안 돼.
<laughs> 그러니까
왜 연락이 안 되는지 아니?
왜?
연락처를 몰라.
아니 나는 뭐냐면 사실 예전에 국제시장이라는 영화에서 내가 남진으로 우정
아, 너 남진 형님. 맞아.
맞아. 너 영화 나왔지?
출연을 했어. 많은 분들이 모르죠. 뭐하냐, 지금 시간 없다고요. 아, 미쳐버리 진짜. 저 혹시 남진 아닙니까? 와, 진짜 이놈의 인기는 전후방은 안 가리고구만. 이제 6년 7년 만에 선배님이 이제 네가 그때 이렇게 시원스럽게 도와준 거 기억하고 그다음에 그리고
와, 우리 완전 우리.
윤호가 찾아가서 딱 이래서 좀 부탁을 드렸어.
와, 그 형님 진짜 브라더네.
부탁드렸지. 그러니까 그러면서 당연히 네가 멋있게 제작하고 나도 쪽팔리지 않게 도와줄게.
와, 멋있다.
딱 그 말로 정리가 싹 됐어.
No pay? 와.